집이 안 팔려서 고민인 분들 점점 많아질 거예요. 어떻게든 팔아야 되는데 시간만 자꾸 가고 점점 초조해지고 이러다가는 큰 손해를 볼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한 분들, 어쨌든 집을 꼭 팔아야 되는 분들 어떻게 하면 될까요? 현관에 가위라도 거꾸로 걸어둬야 될까요? 아니면 집 빨리 팔리라고 고사라도 지내볼까요? 집이 안 팔려서 고민일 때 어떻게 하면 될지 함께 고민해보는 그런 시간 마련해봤습니다. 이 영상 마지막에는 집 파는 다른 노하우도 공개하니까요. 끝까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티인입니다. 최근 부동산 시장 찬바람 부는 곳들 많을 텐데요. 몇 억씩 하는 곳들은 지금 대부분 다 거래가 거의 없을 겁니다. 최근 몇 개월, 몇 년 사이에 집값이 엄청나게 올랐다가 지금 휴식기를 갖는 그런 곳들일 텐데요. 아마 부동산에도 매수 문의 자체가 없는 곳들이 많을 거예요. 거래 절벽 이전에 문의 제로인 곳들이죠. 이런 상황에서는 집을 팔려는 분도 난감할 거고 집을 사기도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는 집을 꼭 팔아야 되는 분들 있을 거예요. 이런 분들이 제일 괴롭겠죠. 집 내놓은 지는 한참 되는데 아직까지 집 보러 오는 사람들은 없고, 집 내놓은 부동산 그냥 손 놓고 있는 건지 뭐 연락도 없고 답답하기만 하죠. 어떤 낌새라도 있으면 가격 흥정이라도 좀 해서 팔려고 할 텐데 이건 입질 자체가 아예 없으니까요. 그나마 다행인 건 지금 아예 눈에 띄는 하락장이라던가 폭락장은 아니라는 점이고요. 관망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든 집을 꼭 팔아야 되는 분들, 오늘 함께 그 고민을 나눠보시죠. 첫 번째, 집이 안 팔린 이유. 답은 간단해요. 우리는 이 답을 다 알고 있습니다. 가격이 문제죠. 돈이에요. 아무리 부동산 시장이 어렵고 경직돼 있어도 살만한 가격이면 누구라도 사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 얘기 들으면서 이런 생각하신 분들 있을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야? 우리 집 엄청 싸게 내놨는데 아무도 보러 오는 사람도 없는데, 내가 우리 집 옆집보다 남들보다 더 싸게 내놨는데 여기서 어떻게 더 내려? 이런 생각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 정말 싼 가격에 내놓은 게 맞을까요? 팔려는 입장에서 내놓은 가격과 집을 살 분들 살만한 가격이 다를 수 있습니다. 매도 호가와 실거래가의 차이인데요. 집을 싸게 내놨다고 생각하신 분들, 혹시 그 기준이 매도 호가가 되는 건 아닌가요? 그렇다면 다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집을 아무도 안 보러 오는 상황이에요. 매매 자체가 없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이라면 다른 누군가보다 싸게 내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싸게 내놓으신 것, 이거는 아주 잘한 일이에요. 그런데 이 싸다는 기준을 팔려는 사람 입장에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사려는 입장, 즉 매수인 관점에서 봐야지 되는데요.
지금 내놓은 가격이 정말 팔릴 만한 가격인지, 이거는 잘못됐습니다. 지금 가격이 살만한 가격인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조금 더 얘기하면서 기준을 한번 세워볼까요? 자, 남들 다 8억 5천 부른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런데 우리 집은 로열동에 나는 인테리어도 잘 해놨고 전망도 훌륭해, 이런 생각에 8억 5천을 부른다면 지금 팔릴까요? 아마 안 팔릴 겁니다. 누구나 자기 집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가격도 제 값 받고 싶어 할 텐데요. 지금 상황에서는 가격 경쟁력이 있어야지 남들보다 눈에 띄어서 한 명이라도 더 보러 올 수 있겠죠. 그럼 이 가격 경쟁력은 집의 우월함, 여러 가지 특성들을 따지지 않는 그런 가격이 기준이 돼야 될 겁니다. 또 남들 다 8억 5천에 올렸는데 나만 8억 4천 최저가로 올리면 지금 누가 사려고 할까요? 가격 경쟁력에서 퍼센트로 따지면 지금 1% 차이도 안 되는 가격인데요. 이 가격 갖고는 크게 메리트가 없을 겁니다. 적어도 다른 금액보다 5에서 10% 정도 낮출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다른 기준 말씀드려 볼게요. 이전 실거래가를 기준으로 삼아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6월에 5억 정도 하다가 갑자기 가격이 막 올라가면서 7, 8월 훨씬 높은 금액이 형성된 곳들이 있을 겁니다. 이때 실제로 6억 정도의 매매가 됐었고요. 그 이후에는 당연히 매도 호가가 더 올라가겠죠. 6억 5천, 7억까지 부른 곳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상황에서 거래는 끊겼죠. 그러면 우리는 기준을 어디에 삼아야 될까요? 지금 매도 호가가 아니라 가장 최근의 실거래가, 이 금액대를 고려해 보셔야 될 겁니다. 이렇게 집 파는 것도 저는 영업이라고 생각해요. 내 집, 내 물건을 파는 것, 시장경제, 자본주의 다 똑같겠죠. 이 집을 광고하고 손님을 데려오는 건 일선 부동산이겠지만 결국 그 손님을 맞이하는 것, 그리고 이 집을 파는 건 바로 집주인입니다. 그럼 집주인 어떤 마인드를 갖고 가야 될지 이 부분 말씀드릴게요. 제일 기초, 집 상태를 깔끔하게 유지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사실 이거는 필수인데요. 지금은 10명이 보러 오고 막 너도 나도 집을 사겠다 이런 상황이 아니죠. 한 명, 두 명 오면 그거 자체로 되게 대단한 일입니다. 그럼 이 한두 명 어떻게든 잡아야겠죠. 이분들한테 좋은 이미지를 심어줘야 될 겁니다. 그 물건, 즉 내가 팔려는 집에 대한 이미지를 말이죠. 그래서 이참에 안 쓰는 짐들이 있다면 싹 갖다 버리시고요. 집도 청소해 놓으시고 깔끔한 모습으로 손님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손님이 언제 어느 시간에 올지 모르니까요. 언제든 보여줄 수 있는 상태로 유지하는 게 중요하겠죠. 또 요즘 겨울이잖아요. 이렇게 추워질 때는 집 보러 온다는 시간 전에 집을 좀 훈훈하게 만들어 둘 필요가 있습니다. 보일러도 한번 돌려두시고요. 아, 이 집은 따뜻하구나 이런 느낌을 줄 수 있게 말이죠. 환기도 좀 해두시고요. 그리고 집 보러 오는 분, 즉 클라이언트가 되겠죠. 이 클라이언트에 대한 응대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집안에 뚱한 분들이 있다면 그런 시간에는 잠시 외출을 시켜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사람 자체가 뚱하다거나 아니면 좀 쌀쌀맞다거나 왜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손님 응대에 마이너스가 될 만한 요소들은 미리 없애두시는 게 좋습니다. 집을 보여주는 시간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내 집이 가장 빛날 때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같이 겨울 밖엔 춥잖아요. 그러니까 집이 따뜻한지를 많이 체크해 보실 텐데요. 이 집이 따뜻하다는 인상을 좀 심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집에 햇빛이 많이 들어올 때 이때를 노려서 집을 보게 하는 게 좋습니다. 남동향 집이라면 오전에 해가 좀 많이 들 거고요. 남서향이라면 반대로 오후에 집에 해가 많이 들겠죠. 이런 시간대에 집을 보여준다면 좀 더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해가 아예 안 드는 집들이 있을 거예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는 각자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정답에 가까운 그런 날씨가 있습니다. 시간대도 있을 거고요. 손님이 항상 내가 정한 시간에만 오는 건 아니겠죠. 그 보러 올 분들, 그분들 시간에 따라서 달라질 테니까요. 지금 나는 집을 급하게 팔아야 되는데 이 시간엔 되고 전날은 안 되고 이때만 되고 이렇게 시간에 제한을 둔다면 점점 가능성은 떨어질 겁니다. 이럴 때는 언제든 집을 보여줄 수 있게 부동산에 비밀번호를 오픈할 생각을 하고 계십시오. 동네에 믿을 만한 부동산들이 있다면 비밀번호를 통해서 집이 비어 있을 때도 보러 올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신 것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요즘 같은 때는 내 집을 먼저 팔고 다른 집을 사야 됩니다. 이 순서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내 집을 먼저 팔고 다른 집을 산다. 이렇게 매매가 없는 상황에서 집도 안 팔리고 보러 오는 사람들이 아예 없을 경우 다른 집부터 계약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결국 끝내 내 집을 못 팔아서 계약금을 날리거나 정말 곤란한 경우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 절벽, 문이 제로인 상황에서는 내 집을 먼저 계약을 하고 다른 집을 찾아서 계약을 하는 게 맞는 순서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집이 안 팔릴 때 어떻게 하면 되는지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봤습니다. 집 팔기는 괴롭고 집 사기는 더 어려우실 거예요. 오늘 이 영상으로 그런 고민 조금이라도 해결되셨으면 좋겠네요. 이 다음 영상 집 파는 노하우 화면 왼쪽 보시면 더 많은 내용 나올 겁니다. 지금까지 부틴이었습니다.